그렇게 유월이 후루루루룩 지나가고 <laughs> 칠월 달이 됐어요. 칠월 달에는 유월 달에서 유월 모고에서 틀린 것들을 이제 보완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보니까 문학이 되게 제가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출 중에서 문학을, 문학만 따로 뽑아서 계속 문학 공부를 했어요. 문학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은 마달 해설집을 옆에다 두고 제 풀이를 옆에다 두고 계속 비교를 해가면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생각을 왜 했을까? 이렇게 생각한 부분이 약간 내가 좀 과장해서 생각을 했구나. 계속 이러면서.
제 사고방식을 고치는 연습을 했었어요. 그리고 칠월 달쯤에 이제 슬슬 수능 특강을 오월 달에 하고 미뤄뒀던 수능 특강을 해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대종 선생님의 오비에스라는 책을 사서 수능 특강은 계속 그걸, 그 책으로 그냥 혼자서 독학했어요. 오비에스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책이거든요. 다시 돌아가도 저는 무조건 오비에스를 할 거예요. 제가 수능 직전까지 오비에스를 봤었거든요. 이 책의 장점은 우선 엄청 엄청 세세합니다. 뭐 시 같은 경우에 우리가 뭐 과장법, 열거법, 뭐 대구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거의 다 이렇게 표현? 표현 방법? 표현 방식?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렇게 책에 수록되어, 책에 실려져 있고, 뭐 소설이나 고전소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줄거리가 이렇게 요약되어서 나와져 있어요. 근데 고전시가 같은 경우도 어지간한 거는 다 전문이 나와져 있었어요. 정말 정말 긴 거 막 용비어천가 일 장부터 백이십오 장 이런 거만을 제외하면은 거지간한 것도 다 전문이 나와 있어서 정말 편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보기에서 나오는 뭐, 음, 이 시가 쓰여진 배경은 뭐 이랬는데 이거에 뭐 관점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했을 때
써먹을 수 있게 배경 지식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넣어져 있었거든요.
그리고 진짜 진짜 두꺼운데 책값은 막 이만 원, 이만 이천 하고 정말 정말 혜자에다가 고퀄리티에다가 이건 안 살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책이에요.
제가 유일한 단점을 꼽자면은 오비에스가 수능 특강이 나오고 조금 늦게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언제 나오지? 언제 나오지? 이러면서 아 다른 걸 사야 되나 라고 고민했던 시절이 약간 있었어요. 그런데 뭐 그거를 제외하고는 저는 딱히 다른 단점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팔월 달에는 스카이에듀 유대종 선생님의 문법총론이라는 문법 강의를 들었어요. 이 강의의 장점은 우선 유대종 선생님의 특유의 암기법이 있어요. 이거는 정말 근데 귀에 확 들어오거든요. 음이랑 외워야 될 거랑 착착착착 매치가 되면서 계속 생각이 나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정말 꼼꼼하고 세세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약간 어 이것까지 알아야 돼? 라고 생각을 우리는 할 수도 있는 그런 지엽적인 부분일 수도 있는 그런 부분까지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럼에도 그 수능 그 출제 라인은 꼭 지켜가지고 그거 바-, 그거 외에는 안 가르쳐 주시거든요. 단점은 일단 유재동 선생님 특유의 어떤 스타일? 그런 게 있거든요. 이게 한 오 강 정도까지만 가도 진짜 약간 익숙해지고 적응이 되실, 되실 건데 맨 처음에는 어? 응? 이러면서 약간은 거부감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단, 단점 같은 경우는 판서가 약간 엄청 꼼꼼하시, 엄청 약간 깔끔하신 스타일은 아니세요. 그렇지만 책이 정말 깔끔하다는 거. 책이 정말 짱입니다. 그것 외에는 더 이상 단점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괜찮은 문법 강의였고 전 다시 돌아가도 유재, 유재동 선생님의 문법 총론을 들을 것 같아요. 문법 총론이 끝나고 나서는 다시 기출 공부를 했어요. 최근 기출 한 사 개년? 오 개년 정도를 계속, 어, 회독을 했던 것 같아요. 구모를 봤어요. 그리고 성적이 나오고 내가 어떤 걸 틀리고 어떤 부분에서 약간 취약한지 이런 게 나오겠죠. 피드백을 해야 하는 시간이 됐는데 문법을 두 개를 틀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문법 총론 다시 한 번 더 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문법 총론을 다시 한 번 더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때쯤에는 이제 수능 완성 슬슬 다 끝내야 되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비에스 수능 완성을 사서 쭉 수능 완성 오비에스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때 수능 특강은 어떻게 하셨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수능 특강 같은 경우도 계속 일, 사, 칠, 십사 공부법으로 그냥 간단하게 쓱쓱 훑고 넘어가는 식으로 계속 복습을 꾸준하게 해줬어요. 수능 특강도. 그리고 문법이 아, 너무 약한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유재동 선생님의 문법 스팅팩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거를, 그 책을 사서 거의 한, 거의 끝까지는 다 풀었어요. 시월 달은 정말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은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시 기출로 돌아갔습니다. <laughs> 다시 기출로 돌아가서 제가 진짜 기출을 좋아하는 약간 기출무새거든요. 기출 진짜 제가 완전 사랑합니다. 기출 완전 포에버. 기출을 기출인 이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최근 사 개년, 사, 오 개년 정도를 다시 기출을 보-, 분석을 했는데 기출을 공부하고 분석하면서 이번에는 하나 더 추가된 게 있어요. 수능장에 가가지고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지, 내가 화작문을 몇 분에 풀고 뭐 문학은 몇 분에 풀고 이런 거를 다 정해야 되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때는 제가 행동 영역까지 정리를 했어요. 행동 영역을 정리하는 어떤 그런 팁, 노하우 이런 것들은 제가 그때쯤에 다시 <laughs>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말하기에는 너무너무 분량이 많기 때문에.
이제 대망의 파이널 시즌이 왔습니다. 십일월 달이에요. 물론 이때도 계속 어, 수능 특강이랑 수능 완성은 매일매일 복습을 해줬고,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비문학 기출 그 요약? 그것, 그것도 정말 매일매일 해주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파이널이 됐죠. 뭘 해야 되죠? 모의고사를 풀어야 되죠. 모의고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시월 달쯤에 올려드릴게요. 제가 비교적 앞부분은 엄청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뒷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뭉뚱그려가지고 설명을 해드린 부분도 있잖아요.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지금 이렇게 막 설명을 해드려도 잘 약간 눈, 잠깐 귀에 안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타이밍 맞춰가지고 그 시기쯤 되면은 제가 여러분한테 도움 될 수 있도록 어, 영상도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제가 어떻게 국어를 공부를 해왔는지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비록 중간에 실수도 있고 실패도 했었지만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약간 참고를 하셔가지고 저보다는 훨씬 훨씬 성공적인 일 년 동안의 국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댓글은 언제나 항상 환영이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